안녕하세요. 선의작업실입니다. 오늘은 수성색연필로 해바라기 한번 그려보려고요. 종이는 요 종이에다가 쓸 거고요. 어쨌든 색연필로 그리더라도 물을 묻히는 작업이니까 조금 그램수가 있는 게 아무래도 망할 확률이 좀 다르니까. 캔손 거 300g짜리. 근데 카메라에는 요게 너무 커서 제가 반으로 커팅해서 요거 반 정도에다가 그리려고 합니다. 여기에다가 마찬가지로 지금은 제가 화면에서 잘 보이라고 검은색 색연필로 설명을 할 거예요. 근데 스케치 하실 때는 검은색으로 하면 나중에 노란색이 올라갔을 때 검은색 스케치가 보이니까 검은색으로 하지 마시고 나중에 묻혀도 상관없는 색, 갈색이나 짙은 노란색이나 이런 색으로 스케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운데가 될 지점 먼저 이렇게 해줄게요. 얘는 얼굴이 이쪽을 보고 있게 해줄 거예요. 가운데 지점에 가운데에서 줄기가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요. 얼굴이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두께감 이렇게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요만큼 꽃잎이 나올 건데 얘가 얼굴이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이쪽이 조금 더 길고 이쪽에 꽃잎이 뒤집어져 있거나 조금 짧은 모양으로 그려지겠죠. 그러니까 이 기준선 이거를 이쪽을 좀 더 넓게 이쪽은 좀 짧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 기준선은 여기를 넘으면 절대 안 돼 이게 아니고 넘으셔도 되지만 한쪽만 너무 길고 한쪽만 너무 짧고 그렇게 되는 거를 방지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려볼게요. 꽃잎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이런 형태, 그냥 이렇게 형태보다 가운데 볼륨이 조금 더 있고 끝에를 얄쌍하게 빼주시면 해바라기처럼 보여줄 수 있어요. 이렇게 가운데 볼륨을 살려서 일단 여기 먼저 그려줄게요. 여기서부터는 뒤집어진 걸 그려줄 거예요. 꽃잎이 이렇게 얘 사이사이에 이런 식으로. 자, 자연물 그리실 때 제일 많이 하시는 실수 중에 하나가 얘와 얘 간격이 정말 일정하게 만들어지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너무 모양이 똑같이 되는 거 하나, 그것만 주의하셔서 얘가 이쪽으로 끝이 끝났다면 다음번에는 좀 반대쪽으로 끝이 끝난다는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여기 사이가 너무 많이 비었다라고 한다면 두 개 그리셔도 상관없어요. 이해되셨죠? 이런 식으로 여기도 뒤집어져 있는 거 하나 더 그려줄게요. 자, 꽃이 무거우니까 얘를 받치는 꽃받침도 굉장히 이 꽃 가운데 있는 것만큼 크거든요. 꽃받침 같은 경우는 제가 갈색으로 스케치해 볼게요. 꽃받침 같은 경우는 아래쪽으로, 얘는 꽃잎보다는 조금 더 짧은 느낌, 요렇게 하고, 아까 우리 그렸던 줄기, 꽃이 얼굴이 크니까 상당히 줄기도 두껍다는 거. 그 다음 꽃 그려볼게요. 꽃의 얼굴이 나를 보고 있는 거 가운데 그려주고, 가운데 얘가 줄기가 이 정도에 나올 거고요. 점선이면은 설명하기 위해서 뒤에 있다는 거를 표시를 하는 거예요. 얘 같은 경우는 꽃의 얼굴에 나를 보고 있으니까 여기 양옆에 간격이 거의 비슷하게 나와야겠죠. 얘 같은 경우는 제일 꽃의 얼굴이 나를 보고 있으니까 꽃받침의 부분이 잘 보이지 않을 거예요. 뒤에 있어서 안 보이기 때문에 안 그려주고 넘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돼 있는데 얘보다 더 옆면으로 돼 있는 거예요. 꽃의 가운데가 타원형으로 보이고 이쪽이 두껍게. 물론 얘는 나중에 꽃잎 때문에 지워질 수 있지만 그래도 일단 스케치라는 거는 내 머릿속에 이런 식으로 그릴 거야, 저런 식으로 그릴 거야 계획을 잡는 단계이기 때문에 지워지더라도 그려주고 지워주는 게 틀릴 가능성이 좀 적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자, 여기서 줄기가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 아무래도 얘보다는 더 각도가 옆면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쪽 면은 더 길고 얘는 완벽하게 뒤집어져 있어서 거의 꽃을 이 정도까지 가릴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해 안 되시면 한번 그려볼게요. 사이사이에 하나씩 더 그려주고 얘는 당연히 꽃받침이 보일 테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명암. 얘를 기준으로 지금 설명을 하자면 얘와 얘 사이 밑에 있잖아요. 점선으로 하면 뒤에 있는 거, 얘와 얘 뒤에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애의 영향을 받죠. 밑에 있는 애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림자가 져질 거예요. 해바라기가 꽃이잖아요. 우리가 보통 명암을 잡으면 그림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두운 색으로 잡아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꽃은 너무 어둡게 명암을 잡아줘 버리면 꽃의 화사함이 죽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얘보다 진한 색으로 표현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알고 계시면 편한 점은 꽃잎의 모양이에요. 꽃잎이 어떻게 생겼죠? 그냥 딱 눌러놓은 것처럼 도화지처럼 생긴 게 아니라 옆에서 봤을 때 꽃이 볼륨이 있게 생겼어요. 여시방에 이런 식으로 붙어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여기 올라와 있는 부분과 양쪽에 내려와 있는 부분의 색을 좀 달리 해주면 조금 더 볼륨 있게 나오는 꽃잎이 돼요. 여긴 일반 노란색을 칠해주고 양옆을 조금 진한 주홍색을 섞은 색으로 살짝만 눌러준다면 이런 식이 더 볼륨 있게 꽃잎이 완성될 거예요. 이제 스케치를 하고 한번 채색을 해볼게요. 근데 제가 오늘은 파버카스텔 수성색연필로 스케치하고 채색을 할 건데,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색연필이 다르다 그렇다 하시더라도 그냥 비슷한 색으로 하시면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색 중에서 노란색, 내가 가지고 있는 색 중에서 주황색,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일단 스케치는 주황색으로 할게요.
이렇게 칠하시는 것보다 아무래도 이 방향성으로 칠해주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나올 거예요. 끝에만 살짝, 안쪽에 살짝. 칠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칠할 때도 마찬가지 방향성이 이 방향성인데 이렇게 칠하지 마시고 방향성에 맞춰서 전체적으로 다 칠해줄게요. 물 마르는 동안 초록색 칠해줄게요.
한 바퀴 다 돌았어요. 그러니까 한 바퀴 돌았다는 거는 밑칠은 다 했다는 소리예요. 나 그냥 아우 힘들어 여기까지만 할래 그러면 여기서 끝내셔도 되고요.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어색하거든요. 조금 더 디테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서 디테일 한번 잡을게요. 여기가 지금 주황색하고 노란색으로만 있는데 갈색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갈색으로 살짝 이 가운데 부분과 요 잎이 만나는 부분 너무 딱 떨어져서 어색하니까 잎 줄기인 것처럼 티를 내면서 뭉툭해진 끝에 같은 경우를 묘사를 해주는 거를 하는데, 이거를 하면 디테일해 보여서 이쁘긴 한데 하실 때 주의사항은 꽃잎이 있으면 이렇게 같이 굽어줘야 되는데 이거를 모양에 안 맞게 직선 모양으로 그냥 뽑아줘 버리면 약간 징그러워요. 그러니까 너무 직선되지 않게. 그리고 두 번째 팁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직선을 그리실 필요가 없어요. 더 진해지기로 우리가 한 부분, 요 부분과 요 부분만 해도 다 그냥 아 그렇게 생겼구나 그 정도로 하셔도 되니까. 카키색으로 이 가운데 그냥 느낌만 내려고 카키색으로 동글동글하게 해바라기가 돋보일 수 있는 건 여기 초록 부분 때문이거든요. 오늘은 해바라기 그리기고 그래서 초록 부분을 아까 말한 색으로 물칠하신 다음에 그냥 조금 진한 색, 아까 쓴 색들 중에서 그 색으로 잎맥 잡고 요 끝에 부분 조금만 뾰족뾰족하게 묘사 잡아주는 걸로 오늘은 마무리할 거예요.
돈 들어오는 그림이라고 저희 스튜디오에서도 굉장히 인기 많은 해바라기예요. 수성색연필도 생각보다 괜찮네요. 저는 주로 아크릴이나 유화로 해바라기를 많이 그려봤어서 발색이 너무 안 나오면 어떡하지? 약간 걱정했는데 괜찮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